잠비아의 수도 루사카에서 서쪽으로 3 시간 몬제지로 향하는 길 도로 위에 뭔가를 잔뜩 싣고 달리는 자전거들이 있습니다. 수치입니다. 뭐 보살아 보살아 마 사이즈 웬날군바 받나 웬날군 바까지 내가 굴마 달아 뭐 보살아 보살. 이 지역 사람들은 이렇게 수출 만들어 큰 도시에 내다 파는 게 주수입원입니다. 한창 우기에 접어든 잠비아. 맑은 하늘이었다가도 금세 굵은 빗방울이 쏟아집니다. 이오는 숲에서 쉬지 않고 나무를 하고 있는 한 아이. 에. sometimes 아 또 아랑곳하지 않고 한참 씨름한 끝에 나무 하나가 넘어갑니다. 그런데 도끼날이 엉망입니다. 니국인은 누구였어요? 외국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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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스은 외국인은 외국인은 외국 이렇게 날도 없는 도끼로 지금까지 힘들게 일한 겁니다. 수을 만들기 위해 온종일 나무를 벤다는 아이. 아이는 언제부터 이렇게 혼자 일을 하기 시작한 걸까요?

<laughs> 동생은 학교에 다녀온 모양입니다. <laughs> 반나절 내내 물한잔못 마신 형. 동생이 오자 그제야 목을 축입니다 이거 빨리 고먹그 것이 만네 알�да. 저있고이럴롰하는가 여� fella Yesterday I liked your joke d o 고 k let's d r i n 로 괜찮아 마치 조용한 것gedo 덕분에 내가 거서

도와주겠다는 동생의 마음을 끝내 뿌리치는 형. 그 고집을 꺾을 수 없다는 걸 아는 듯 동생은 체념하고 돌아섭니다. 여기 어디지?

나비다아나나보말 응. 형제에게 유일한 보호자였던 할머니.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열로 하고 눈도 보이지 않습니다. 3년 전까지는 할머니가 아이들을 위해 이웃에서 음식을 얻어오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혼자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시력을 잃었습니다. 저도 이 바, 테, 빌, 포, 마, 메 미, 몽.

<목소리> 구덩이를 파고 나무를 쌓은 후 흙을 덮으면 이렇게 작은 숲가마가 만들어집니다. 대규모 숲공장에 비해 초라하지만 이 일이 있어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방법을 배우려고 2년 동안 숫까마 주변을 전전했습니다. 내가 살 아이가 하기엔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이 일이 아니면. 할수 있는 게 없습니다. 지만무가무가수라 수출 얻으려면 지금부터 꼬박 이틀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틀의 하루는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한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런데 차우스 몸에 아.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뭐 우리 와우나우요우가지서가 차이비, 내리비서 와니와 아무 안타깝잖아 에이즈 환자였던 엄마. 안타깝게도 형만 태어날 때부터 에이즈에 걸렸습니다. 완치는 되지 않지만 평생 면역 유지약을 먹어야 합니다. 병원에만 가면 약을 무료로 얻을 수 있는데 무슨 이유인지 형이 자꾸 약을 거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마가봐이스호텔 내라고 고 나원이 병원 약리아무 리스윗. Sometimes 내야 한디 웃들이 덜이 톤데 sometimes ingalo ingawulali makkuthiyoma 운을 차린 형이 동생과 들판에 나왔습니다. 자. 네. 제야포포메이아 새총까지 들고 새를 잡는다면 나선 아이들. 아 네. 형이 아니 기운만 빠지는 건 아닌지 마음이 조마조마합니다. 가, 가, 큰소리는 쳤는데 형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laughs> 과연 동생 앞에서 형은 어깨가 으쓱해질 수 있을까요?

손질하고 나니 손가락 두 마디도 되지 않는 양입니다. 그래도 뭔가 먹을 수 있다는 게 자꾸 웃음이 나게 합니다. 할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이 참 기특합니다.

안 보고 친구가 차리고 와냐? 은달 앞에 다음 날 아침, 차우스가 온 좋게 하루 일할 반일를 구했습니다. 야, 뭐 이모? 어허. 야, 하나 보트 차리게. 여기 리 민아미라이는 일 파이. 내말 인가 많이 보, 뭐라 인무이 꽂지. 뭐야, 너예 이틀에 한 번씩 수출 팔 때까지는 하루를 꼬박 굶기가 일인데 오늘은 뭐라도 먹을 걸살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차우스 몸에 또 통증이 오는가 봅니다. 그만 기운이 빠지고 손놀림이 더뎌집니다. 아픈 건 참을 수 있지만 지금은 안 됩니다. 아직 해야 할 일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고부튼리 고티 돌이굴이 막어도 왜. 나 하고 있는데 는데. 고티 보다 구보다고 가아 ameso mbolangiga kokuti tujivike jidibiumasova henangu aje 서 쫓겨난 차우스가 의지할 수 있는 건 숲뿐입니다. 이번 가아 비가 자 차우스에겐 하루를 더 기다릴 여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나무들은 죄다 타다 말았습니다. 너무 마음만 앞섰습니다. 이 파티 이비키란스2 2 2니 부스러기 수치라도 모으면 팔수 있을지 남은 기대를 걸어봅니다 음 오늘 을야마아이 있는 대로 다 긁어 모아도 반자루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차가 다니는 큰 길에 나가면 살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벌써 한 시간째 드디어 차한 대가 다가옵니다. 하지만 잔뜩 기대에 부푼 아이들을 지나쳐

제가 받고 싶은 동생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지만 지금은 당장 한 끼가 더 급합니다 매번 작은 봉지만 샀는데 오늘은 욕심도 조금 부려봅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 먹으려 사실 큰 봉지를 사도 세 식구가 먹기에 모자란 양입니다 그래도 차우스는 자꾸 웃음이 납니다 우리 있으 이제 있으에 이제 치슈 옥수수 가루로 만든 시마에 소금 가능한 채소가 전부인 식사. 차우스에겐 열심히 일해도 매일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오래 이 행복을 느끼고 싶습니다. 하지만 늘 그랬듯 행복한 시간은 금세 끝나버립니다. 다음 날 오늘은 아침부터 통증이 차우스를 괴롭힙니다. 어디이내보 이거 보서면서 내가 차우스는 약이 떨어진 걸 오늘에서야 실토를 합니다. 아니에요. 동생이 알아버렸으니 오늘은 병원에 갈 수밖에 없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차우스는. 에이즈약을 타러 병원에 갈 때마다 걸음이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두렵고 무섭습니다. 병원까지 왕복 3 시간 미루고 미루던 길을 나섭니다. 응, 난 뭐가 고 잘해? 언제 이렇게 감성댄스인데 내가 왜 나와서 웃지? 응, 어디? 나 온가?

약을 거르면 죽을 수도 있다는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목소리> 형이 또 거짓말을 합니다. 하지만 이번 말은 거짓말이 아니길 동생은 간절히 바랍니다. 둘과 왜안 사모? 그래, 이냐?

내일 아침, 이곳에선 아주 즐겁고 신나는 일이 벌어집니다. 무럭무럭 아이들의 꿈이 자라는 곳, 행복한 내일이 있는 바나치 뱀부의 학교입니다. 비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튼튼한 교실도 공부할 책상도 없었던 이곳에, 뚝딱뚝딱 행복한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아이들에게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귀신이 생겼습니다. 이제 아이들은 마음껏 뛰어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깨끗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꿈을 키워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alikiiamu akwanaua ykwatabaaa kulangizi mbotujisimaningi chisi chonse akambo kakukhoma na ukawamba kuti njajiyaaaa chitonga <muchimitation> lame wako wa puresidenka 아이들이 웃음을 되찾고 밝은 내일을 꿈꾸게 하는 힘. 바로 나눔입니다.